자, 이제 드디어 서버 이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당장 이번 주가 서버 이전이고 다음 주면은 이제 드디어 4주년, 오딘 4주년입니다. 이제 여러가지 이벤트와 그리고 뭐 신규 지급 sacrifice와 뭐 또 서버 침공전 이렇게 나오는데 이번 서버 이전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달라요. 일단은 좀 전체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다 보셨겠지만은 보면은 sacrifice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에 참여하면은 6월 25일 4주년 업데이트 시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대규모 보상을 이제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자, 이거 보면은 오딘 4주년 전설의 시간 앞에다가 지금 전설을 붙여놨거든. 전설을 조금 뿌려줄라나 이번에. 근데 좀 뿌릴 때가 되기는 됐어요. 4년이나 됐으면은 좀 뿌릴 때가 되긴 됐어. 그리고 또 이게 레전더리 신서버 뇨르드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은 신서버하고 뭐 애기로 오픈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앞에 레전더리가 붙었단 말이죠. 우리가 레전더리 패키지 같은 경우도 이게 전설 확정권 패키지잖아요. 근데 앞에가 지금 이게 붙어서 뭐 이벤트, 뭐 출착 보상을 통해서 뭐 이벤트를 해서 전설을 얻고 시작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신서버 나오면서 레전더리 패키지도 뭐 팔 거니까 그래서 붙인 건지는 일단은 뭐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사전 예약 페이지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셔가지고요. 이거 예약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저도 동의하고 예약. 사전 예약을 하시면은 광명의 소환권 44회, 신성의 소환권 44회 100% 지급을 하고요. 자, 그리고 시네마틱 영상을 조금 잠깐 보자면은 오딘 4주년에만 허락된 레전더리 신서버 뇨르드. 이게 이 멘트를 괜히 넣었을 것 같지는 않단 말이죠. 오딘 4주년에만 허락된, 그동안 뭐 2주년 3주년 때는 뭐 그때도 신서버가 나오긴 했죠. 뭐 수르트 애기 나오긴 했었지만은 이 4주년에만 허락된 이 문구가 뭔가 조금 기대감을 주게 합니다. 레전더리 신서버. 아, 진짜 전설 하나씩 주면 좋긴 하겠다. 또 신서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또 구서버랑 격차가 워낙에 심하다 보니까 전설 하나 들고 시작해도 그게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제 폴리스 신규 이제 sacrifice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오딘 4주년 전설의 시간 지금 사전 예약.
제가 이거 오딘 4주년 관련해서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 이 기사를 좀 살펴보니까 Sacrifice는 이 금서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마법계열 클래스로 적을 제어하는 동시에 다양한 상태 이상 스킬을 통해 서포트와 디버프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일단은 뭐 priest 내에서 딜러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뭔가 서포트와 디버프 역할, 뭔가 상태 이상 스킬들이 좀 굉장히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뭔가 요 캐릭도 유지력도 좋고 좀 쟁도 좋고 좀 자사와 쟁 둘 다 좋은 그런 캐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priest 같은 경우는 첫 신규 직업이 나왔던 클래스였죠. 이제 바드가 나왔는데 이제 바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조금 마루타긴 했었습니다. 유일하게 먼저 나왔던 클래스였고 생각보다 조금 뭐 좀 사기적인 그런 느낌이 들진 않았죠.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은 이제 바드의 실패로 인해서 그 이후에 나왔던 썬더브링어, 뭐 인챈트리스, 헌트리스, 디트 전부 다 좋게 나왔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기준으로 이번에 priest 신규 직업 같은 경우는 그 외에 나머지 직업들과 같이 조금 사기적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들어요. 뭔가 좀 종합적으로 다 좋을 것 같은 느낌? 유지력도 좋고 뭐 질도 나쁘지 않고 쟁도 좋고 자사도 좋고 조금 두루두루 그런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듭니다. 자, 이번 요르드 서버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25일 정기점검 후에 오픈될 예정이고요. 신규 서버 오픈을 기념하여 신규 서버 요르드에서만 진행하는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 신규 서버 오픈 일정 6월 25일 점검 완료 후, 그리고 신규 서버 오픈 내용 같은 경우는 요르드 1에서 6 서버 6개 서버 일단 열리고, 그리고 7에서 9 서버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검토를 통해 추가 오픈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서버 이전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18일 정기 점검 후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서버 이전에는 이제 전체 서버 간 서버 이전이 가능합니다. 드디어 에기르 서버에 있는 분들 탈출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에기르 7에서 9 서버도 이전이 가능합니다. 자, 서버 이전권 판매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19일 목요일 1시부터 판매를 하고, 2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21일 토요일 1시부터 판매를 합니다. 이제 6월 19일 날 1시에 티켓 들고 서버 이전 바로 열리니까 도시 서버로 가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티켓 끊고 바로 넘어가셔야 돼요. 이 서버 이전권 사용 기간 같은 경우는 이제 6월 19일부터 그리고 이제 월요일까지입니다. 원래 기존에는 화요일까지 보통 서버 이전이 진행이 됐는데 이번에는 6월 23일 월요일까지 서버 이전을 한다는 점, 이 부분 꼭 잊지 말고 기억하셨다가 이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막날 6월 23일 날 넘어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번 지금 하고 있는 시즌이죠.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이 오딘 4서버 첫날 찍고 넘어왔다가 이제 뭐 이산가족도 생기고 좀 그렇게 됐는데, 아마 다음 시즌 같은 경우는 막날 찍어서 안전하게, 막날 한 15분 전에 찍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서버 같은 경우는 아마 막날 전일 것 같고요. 자, 13차 서버 이전은 에기르 서버를 포함한 모든 서버로 자유롭게 이전할 수가 있으며 새로 추가 예정인 에기르 7, 9 서버로도 이전이 가능합니다. 야, 근데 에기르 7, 9 서버 같은 경우는 아이템들이 아무것도 없겠네. 과연 이게 에기르 7에서 9로 가는 게 이득일까? 일단 거래소가 텅텅 비어있을 텐데 매물 자체가 아예 없을 거 아니야. 난 개인적으로 에기르 7, 9 서버 별로 땡기진 않네요. 이 서버 이전 기간 동안 에기르 7에서 9 서버는 캐릭터 신규 생성이 불가하며 서버 이전으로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에기르 7에서 9 서버 가실 분들은 좀 생각을 좀 잘 해보고 가세요. 일단은 거래소가 아무것도 없을 거니까 이게 좋은 쪽으로 흘러갈지 어떻게 될지는 일단 뭐 봐야 알 것 같아요. 뭐 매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넘어가셔가지고 아이템 캐서 팔면은 뭐 조금 비싸게 팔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근데 9서버에서 굳이 누가 아이템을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살까 싶기도 하고요. 이거는 생각 잘 하셔가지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이제 4주년 이벤트, 그리고 정말 기다렸던 서버 이전. 너무 길다 진짜. 이게 기존에 3개월마다 이렇게 한 번씩 서버 이전을 했었는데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이제 4개월이었죠. 4개월 진짜 너무 긴 것 같아요. 3개월이 딱 적당해. 3개월도 조금 긴 감이 있어요. 한 2달 정도에 한 번씩 했으면 좋겠어. 2달에 한 번씩. 자, 어쨌든 이렇게 기다렸던 서버 이전, 그리고 이제 4주년 이벤트, 또 신규 직업, 그리고 또 이제 클체. 이번 클체 같은 경우는 이제 클체권 같은 경우는 공짜입니다. 무료로 다 뿌려주고요. 이제 클체권 같은 경우는 이 상점에서 구매를 하는 이제 클래스 변경 티켓이죠. 4,000다이아짜리. 일단은 그거는 무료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뭐 무기나 뭐 아이템들을 뭐 변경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4,000다이아는 그래도 굳었으니까 그만큼 조금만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클래스 변경 같은 경우는 이제 증표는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클래스 변경 같은 경우도 이게 뭐 티켓을 뿌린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죠. 정작 비싼 거는 이제 영웅 패시브. 이 영웅 패시브가 개당 600 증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줄이는 게 이게 좀 실질적으로 확 와닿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이 클래스 변경 뭐 증표 개수가 뭐 줄어든다고 하기 전에 패키지 5개를 구매를 해야만 클래스 변경이 가능했는데 줄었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5개가 들어가요. 패키지 5개. 이제 증표가 조금 남는 게 더 많아지긴 했죠. 조금 더 많아져서 뭐 이제 그걸로 뭐 도장을 바꿔 먹을 수는 있긴 있지만은 근데 너무 비싸 지금도. 솔직히 600개에서 마이너스 50% 해가지고 뭐 300개까지도 바라지 않습니다. 한 400개까지만이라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조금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다른 직업으로도 이렇게 좀 해보고, 이게 또 오딘이 한 가지 직업으로만 계속하면 또 금방 지루하고 또 오태기도 오고 하니까 이 클래스 변경 때마다 조금 여러 가지 직업을 해보면서 오태기 극복도 하고 좀 이렇게 롱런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즐기기도 했던 게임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오랫동안 할 거긴 하지만은 예, 요즘 들어 조금 이렇게 침체기가 오는 듯한 느낌이 들긴 들어요. 유저 수도 좀 빠지기도 하고 예전처럼 그렇게 활발하지도 않고 해서 개인적으로 조금 안타깝긴 한데 이런 부분 운영을 조금 잘 해줘가지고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오딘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